사회생활을 하며 알게 된 상대방이 구김없이 사랑받으며 자랐다고 느껴지는 순간은 언제가 있을까요? 일. 긍정적인 마인드. 사고가 긍정적인 사람은 밝은 성향을 띠고 자존감이 높은 경향이 있죠. 이. 타인에 대한 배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피해주지 않으려는 모습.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서 보이는 올곧음. 행복 바이러스죠. 삼. 어려운 상황에 대한 대처. 당황스럽거나 부담스러운 상황. 거절해야만 하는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처하는 모습. 문제 해결 능력과 긍정적인 태도는 충분히 호감입니다. 사. 자신의 감정에 솔직. 그럼에도 자신이 정한 선을 넘어온다면 뒷담화하지 않고 완곡하게 의사표현을 하죠. 상대방이 언짢지 않을 수준을 유려하게 조절하며 의사표현하는 방법은 사회생활에서 꼭 필요한 덕목입니다. 오. 화목한 가족 분위기. 가족과 연락하며 소소한 일상을 웃으며 공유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그 누구라도 유복하게 자랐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남녀 사이가 아니더라도 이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호감형으로 다가옵니다. 인성과 태도가 경쟁력이 되는 세상입니다. 개인주의라 믿으며 실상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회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